않았고요. 스텔라가 올라와서 트라이스
올라와서
자, 아직 버니쉬 궁 없거든요.
되려 하는데요.
아직은 없거든요. 근데 좀 있으면 바로 차긴 합니다만.
또 올라갈 필요는 없잖아.
자, 시간이 그래도 좀
자,
그래서 위닉션, 그래서 둔둔빵의 매직, 둔둔빵의 매직이.
지체됐죠?
아 근데 둔둔빵도 시간 없거든요.
오, 쳤어요.
어, 이거 근데 시간이 없어서 시간 내로 빠르게 잡고 끝내야 되거든요?
근데 시간이 시간 이 안에 타임어택, 타임어택, 타임어택.
삼 초, 이 초!
자, 일 초 안에, 일 초 안에, 일 초 안에.
비치코다. 일단
와, 잡았어요.
아, 코리 선수의 리오는 파이팅이 굉장히 뭐가
삼진아웃 스트라이크 만나나요?
와,
있다라고 보이는데
이거 바나나 선수 지금 몸에 녹색 훌라후프 돌고 있거든요. 바로 플리크 쓰면서 이탈합니다.
그렇죠. 이거는 머드킵이 사자라면 미렌세종 공룡이거든요.
예, 공룡이에요. 공룡에다가 녹색 공룡이에요.
네. 어,
그래서 원스컷 들어가면서 사슬까지 깔아주고 아!
빠져나가지 못하게. 와, 가면서 숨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못했어요.
자, 원서브 선수 옆쪽에 있죠.
그렇죠.
리오를 어떻게든 물어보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리오를 잡기 위해 칼라의 결단이 담긴 포지션.
네, 이거 다나 분노 채웠기 때문에 이 상태로 그냥 궁극기 쓰면서 하고 들겠다는데요.
예. 어, 분노 컷?
자, 이어지는 강펀치까지.
근데 너무 깊지 않나요, 이거?
그리고 가드 한 번 더. 하지만 이게 계속해서 와, 삼작자를 그냥.
어, 저기 커리 물렸어요. 그, 이거 커리 칼에 담은 덩치가 엎어졌는데요? 근데 헬기가 바로 어디 살았어요?
그렇죠.
와,
이러면 웃는 거는, 이러면 웃는 거는 미래 세종 거의 다 왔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정말 이 칼라들의 비장의 무기거든요. 닭살 미리 꽂아놓고 닭살 기동 회수를 통해서 다 맞추는 거.
예.
지금 이제 트릭스터즈 입장에서도 조금 망설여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예, 필드 깔면서 어떻게 실수 들어갑니다.
자, 안쪽까지 쫙 들어가면서 원딜 두 명의
예.
그런데
데미지를 잘 받아내고 있어요. 와컬!
그리고 개도, 개들필드 그게 끊겼어요.
헛! 아,
이게 근데 결국에 케네스도 똑같이 행동해줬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면서 상대 뒷라인을 묶어놨기 때문에.
왜 더 할 수 있나요? 어!
오, 자,
근데 커리, 커리가,
자, 이거
한대 싸움. 무기 스킬!
커리가 아파요.
아!
무기 스킬!
커리가, 커리가, 커리가,
무기스킬! 아!
아, 아, 명, 저격 무기도 두 개거든요.
아! 아, 여기서 명중시켜.
아,
디아스크라는 타이머 쓰면서 가는데 저 앞에는 미래의 세종이,
자,
알고
미래의 세종이,
그래서 그냥 역으로 빨리
있었거든요.
어, 감히
뚫어버립니다.
자, 근데
건방지게 시간을 써. 어!
오?
아니 이게 케네스 궁극기가 이게 말이 안 되게 잘 돌아간대요?
자, 그렇죠.
그렇죠.
케네스가 맞아주고 있는 타이밍에 서그담 선수와 이제 아, 이 뒷라인이었던 유니벨 선수가 오히려 상대 딜러 라인.
예. 이 마지막 금고 싸움 어느 팀이 가장 웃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나요?
자, 일단 여기 교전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부터 이 성적표를 까봐야 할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이거 시간이 선설 선수 시간이 없거든요.
윌리엄 잡아내고 근데 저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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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오!
지금 선설.
와, 이거 그냥
이거를 구역 안으로 들어가야 돼. 그 안에 루미아성 최고의 신커물 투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윌리엄 비치수어가 살아남아 있고, 자,
예. 자, 그래서 소음 있고 소음 있고
자, 이거
자, 하나라도 데려보겠다.
예,
되는데요?
어,
공포입니다.
되는데요?
잠시만요.
이 선수의 역투가
되는데요?
어?
이거 되는데요?
두두빵이 두두빵 근데 어, 두두빵
와, 잠시만요.
두두빵, 두두빵,
두두빵 두두빵
두두바, 두두바,
두두빵, 두두빵.
두두빵 두두빵 일 대 일 대 와커리 와커리
두두. 아, 근데 이거 일 대일 와커리 세요. 와커리 센데 kiting 되나요? Kiting 되나요?
자, 이거
kiting. 그래서 진짜 붙어 뛰지 말라고 일단 다 자폭을 했고요. 남은 거는
자,
자, 크레모.
타이머.
크레머가 있어요. 크레머가 있고 밖에서 체력 회복을 하고 난 다음에 온다면
예. 예, 숨 한번 쉬고 타이머는 두두빵이 입고 있고 여타
자, 이거 한번
자, 와이드
아, 와이드 두두빵!
밀어야 된다. 두두바!
일단은 채찍피티가 여기 있다는 거 미렌세종은 알았는데 미렌세종 위치를 채찍피티는 모를 거거든요.
예.
자, 그래서 걸어봅니다.
야, 이거 위치가 위치가 위치가
아,
아, 이거 스킬이 빠져!
아!
아, 오미상인 스턴을 와, 그리고
아! 고! 고! 와!
아, 대형사고!
넉백까지 너무 깔끔한데요.
이거
대형사고!
채팅피팅 여기까지!
아,
아, 알파 쪽으로 갈 것 같아요.
하고 이러면은 두 팀 전장.
그렇죠. 자, 여기 공격 전장이기 때문에요. 사실 스텔라 팀 쪽에서 들어오는 이 poking을 계속 맞아야 될 때 부담이 많이 될 거예요.
예, 그러면은 결, 어, 근데
그렇죠?
저는 너무 많이 맞긴 했거든요, 와커 선수.
얘 와커리 아파하는데 와커리 지금 비명 지르는데요?
자, 근데 커리 프리들각이 나오긴 했습니다.
예.
그렇죠. 커리 선수가
그래서 선수 선수
어, 거리가, 거리가,
지금 와, 커리
선
와!
kiting 너무 좋았는데요, 이거는?
감이 매콤해요!
티아가 이팔 선수를 노려주면서 데미지가 넣는 것도 많고
예. 어, 이거 반마사랑 향기랑 갈렸거든요.
교전을 가야 되는데 이거 삼 일차인데요.
예, 삼 일차예요.
아,
그래서 둔둔빵이, 둔둔빵이 가보나요?
자, 갔는데
둔둔, 어, 어,
와,
와, 이거
어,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와,
아니!
와, 이거 와인드업
와, 아니 막 너무 잘하는데요?
야, 이게, 예.
밀렸는데 자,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와
그래서 킬을
어, 자, 이
모래사장 교전.
벌기 위해서 미세, 한 번 더.
둘의 싸움 한 번 더.
자, 근데 이 결국 와인드업의 기절에 당했기 때문에 선수택을 당했지만 이번엔 다를 수 있거든요.
예. 공, 공 세 개 다 모았어요.
자, 그래서 앞에 먼저 뚫어줬고요.
자, 그리고 선발 투수 윌리엄이 출격합니다.
자, 다나나 선수 금강으로 데미지 잘
와!
와, 이번엔 다르다.
이번에, 이번에 강판 당했어요.
버텨주니까
이게 미래의 세종이죠.
아.
그 이후에 합이
오, 근데
어, 근데
되는데 콤보가 되는데 문제는 체력이 체력이 너무 아파요.
비체소가 빠져도 그냥 앞으로 들어가면서 그래서 케이씨더블유 선수가 다시 한번 돌아갑니다.
이거 앞에서 교전해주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백수 선수가 백수 선수가
예. 오, 이거 진짜 빠진데요?
자, 앞쪽에 들어가서 변이는 넣은 거.
오!
그렇죠. 변이 이후에
서그랑 다운!
자, 그럼 아티팩트!
콤보.
예!
그러면 유니맨 선수가 뭘 해줄 수 있나요?
버버, 버버, 버버!
버버 살아남았어요.
버버 살았고!
자, 에어본 이후 유리벨 잡아냈고, 자, 이 대 이거든요.
유니벨 잡히고!
잡아내면
근데 문제는 케네스거든요. 케네스거든요.
케네스가 혼자서? 케네스가 혼자서?
자, 이거 캐시더블 선수랑 잡고 가자인데
변이? 변이?
예, 잡고 가자는데 이 초 안에 이게 승부가 날 수 있나요?
아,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
역시 버버 선수.
잡아냅니다! 굉장히 불안해 보이는데요?
자, 근데 버니시 잡으면서 시간 채울 것 같고, 자, 이쪽 교전.
예.
신호 선수가 패시브 돌기 전에 그리고 데미지를 많이 넣고 갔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모점 선수가 딜을 해주고 있는데
아,
아, 여기서 조의 에어본 두 명!
초에 초에
타이머가!
야, 하지만 여기서도 맥도 선수가
예!
자, 이거 누가 누가 더 시체를 빨리 잡아서
송하라 선수 잡아냈는데 이 초, 일 초!
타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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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머!
아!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다섯 팀이 갑자기 세 팀으로.
그래서 저 윌슨 위치로, 저 윌슨의 나랑 놀자 위치로는 오!
자, 제이씨피 크게 돌아요.
오,
과감한
그래서 크게
적을,
결단?
도는데
예, 적을 찾아 크게 노는 피오라.
이게 맞거든요.
그런데 더블 기오틴이, 아, 검거!
아, 걸렸어요.
들켰어요.
아, 검거!
자, 이러면은 본대 쪽에서도 밀어줘야죠.
그 에라 모르겠다.
밀어줘야죠.
예, 포켓 깔고.
아,
와, 내 포커싱이 너무 좋아요, 에이엠지.
아! 예! 적한테 걸린 피오라가 됐어요. 삼 대 이 교전.
네.
그러다 태워 들어가 쓰러지고 이러면서 주모 선수 오래 버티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에이에스디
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 일째 해 떴습니다. 가운데 항구에서 보라 상자를 두고 싸움이 열렸는데요.
오,
자, 방패돌진으로 모점 선수 쪽 잘 물어줬고 동해 선수가 잘 버티고 있긴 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거
버텼는데 일단 쓰러졌고요.
그런데
아, 네, 맥도 선수 airborne 궁극기 내려찍기 잘 맞춰주면서 추가 데미지 넣었습니다만 나라면 할 수 있다?
그리고
설마?
나라면 나라면
어...
아, 안 된다.
아, 예.
근데 무기스킬 맞췄고 이러면 궁극기!
맞았어요.
어, 마무리 됐는데요.
정밀 조절 파이프브레이커즈 일 터트리나요?
와, 타티아.
자, 모두 쪽은 체이서 대 오백 엠피인데 동키호테 잘 피해냈거든요.
예, 팽글 터트리면서
그런데
어!
와, 이게 변이 타겟팅이죠.
케네스가
이게 엠마예요.
예, 이래서 쓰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자,
어, 그리고
오, 잠깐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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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서 변이 한 번 더. 하지만 패시브 평타로 쉴드 한번 세워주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 한 팀 더 옵니다.
자, 이거 오백 엠피 입장에서는 카메라로 봤기 때문에 최대한 뚫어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자, 앞으로 과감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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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감하게.
목표는 목표 앞으로 영호 선수.
하지만 평화랑 여기서 모든 데미지 다 쳐내나요?
그런데, 그런데
오, 이거 지금 페나 누웠고 그래서 스칼렛, 스칼렛, 스칼렛,
아, 엠마가 나타났다.
와.
엔마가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일 대일로 지금 다운이 됐는데 제시피
스칼렛, 스칼렛,
제시피,
클레이 선수 잡아내지
스칼렛
제시피.
못했고. 자,
공기 상타까지 소모가 됐죠.
주문 쓰러졌고요.
자, 근데 이거 클레이 궁극기가 아직 남아있어요. 생명공기 남아있어서 앞으로 들어가서
예,
자, 근데, 근데, 근데 생명공기로
데미지 넣어봅니다.
영호요. 그러나 레볼루가 이겨냅니다.
와, 하지만
자, 스칼렛이 해줘야 돼요.
근데 스칼렛 혼자서 이거 부활이 안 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더 이상은 이겨내야 합니다.
자, 이러면은 패시브 평타 기다려야죠. 그렇죠.
떨어졌어요.
패시브 유지력
어, 그런데
일 대일, 일 대일.
기다렸다가 자, 한 번 더 패시브 평타 기다려야 돼요.
패시브 기다렸다가 그냥 앞으로 체인지 쓰면서 들어가서 변이 걸고서 교정 걸면 되거든요.
아, 근데 타이머가 잡아냅니다.
아,
레볼루 오더블유가.
와, 아, 저 윌슨 있는 위치 저게 너무 압박이거든요. 저거 저렇게 깔아만 둬도요.
자, 결단은 내렸는데
그래서 맥도가 결단을 결단을 그래서 밀어는 냈는데
자, 양손 무기스킬로 잘 빠져나왔죠, 인구. 자, 그 이후에 프리아 궁극기 써주면서 한 번 빠집니다.
예.
아, 이러면 에이에스디가 한 턴 빠져서 스킬 다 빠진 거 보고서 들어가겠다는데 오점 선수가 좀 한 명이라도 다운시킬 수 있나요?
자, 시슬라 두 번째 공격기
어, 무기 스킬 대신 맞아줬고, 자, 앞쪽에서
두개 스킬? 자,
맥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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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
제로진 많이 버텨주고 있어요. 자, 자, 한 대 싸움, 진짜 한 대
진짜
아, 이러면
싸움이거든요.
안 돼, 진짜 안
이러면
제로진 포킹
돼.
에이에스디가 유리해요.
폭행 한 대만 맞아라!
궁극기 로켓 acceleration 로켓.
한 대만!
자, 맞추지 못했고 그래도 휴식하고 들어오는 인구.
인구가 이제 안으로 돌아서 타이머 벌고 있습니다.
자, 제로진 체력 없고요.
자, 맥도가 두 명 뛰면서 그래.
맥도 하고 두 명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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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프로세스를 프로세스 못
아, 하지만 나랑 놀자 맞춰주면서 맥도 먼저 다운.
근데 다운.
시켰어요.
자, 보정, 보정,
먼저.
사사사사 이거 어!
보정, 보정.
자, 제로젠 여기서
고정!
자, 이거 빠르게 잡아줘서
acceleration acceleration 맞추지만 아,
엑셀!
체력 회복, 승전보.
이게 유지력이 너무 좋아요.
아, 유지에서
프리아
메롱!
썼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근데 전술병합 못 있어서 바로 또
예.
아, 그렇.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먼저 우리가 밀고 나갑니다.
필드 결정으로 이탈
근데 역으로 치고 나오는 자, 오더블유.
시도로 터졌고요.
자, 바운스 쉴드 쓰고 있는데 자, 개덜필드로 한번 버텨주고 나라알 선수, 제시피 선수가 터뜨릴 수 있나요?
푸른뱀 어, 피오라가 피오라가 덧!
터뜨렸어요.
자, 여기서 그럼 이 대 이는
예, 태어나를 써줬어요. 근데 교환 일 대 교환.
자, 근데 괜찮아.
아, 레볼루 선수 여기서 데미지를 충족해줄 수 있나요?
어, 니치카.
가능할까요? 자, 니치키 선수가 뒤로 빠져줬는데.
어, 근데 패시브 활용해서 잘 흘려냈고 이러면은 오더블유의 반격이죠.
그렇죠.
자, 계속해주고 텍사스 슬랩 들어갑니다.
자, 어택 슬랩.
끌고 들어오고 그 이후에 갱찬 선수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레볼루 선수 최대한 물어봅니다.
오, 거기서 돌아!
니치카 선수와 연계! 와, 오치지!
니치카! 그리고 척척피는 마무리 당했고요.
와, 이거 연계는 너무 좋았는데 이거 포커싱이 그냥 그냥 깔끔하다고라고 밖에 할 수가 없는 그런 포커싱이었어요.
그렇죠.
깔끔 넘어 청정이었습니다.
네, 그냥 같이 들어가는 타이밍이 완벽했어요. 같이 이제 자, 그리고 메롱이 따라 붙는데요.
아,
이거 부활 못 시키게 하나요?
아, 지금 그래도 상태도 너무 힘든데요, 오백 엠피.
일단 오, 이거 그냥 들어가나요?
어, 그냥?
이거 두 명이니까 잡아볼 만하다!
그렇죠.
에어본 두 명?
너희, 너희 엠마 없잖아. 너희 엠마 없잖아.
와, 이거 맥도 선수 판단도 너무 좋고 스킬 샷도 너무 좋아요.
예.
자, 이거 충분히 따라갈 만하죠?
네, 이거는 시체만 갈아줘도 시간이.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어.
그렇죠. 일 초 터져요. 네, 그런 면도 있다 보니.
아.
오?
오?
이거 너무 과감했는데요?
이것도 변수인가요?
아니, 여기서 루프를?
예.
이거는 이제 루프를 타고 아래쪽에 떨어지면 이제 올라가니까.
어, 잠깐만요.
자, 교전.
자, 그래서 최대한 변수를 깨본 건데 맥도 선수 안쪽으로 들어온 거 포커싱 되나요?
자,
맥도가 금강으로 버텨주면서 상대 안쪽을 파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나라, 와!
오, 와, 모점!
오!
자, 후판정으로.
예, 근데 크레모아!
아, 하지만
와, 크레모!
아, 크레모아가
여기서 크레모아가 변수를 또 이렇게 내네요.
이게 루프가,
이거를,
이게 루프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예, 그리고 크레모아가 이를 만들어내면서 순위 점수만 챙기면,
어, 이거 어, 뭐 킬 점수 좀 챙기면서, 킬 점수를 챙기면 화이트 브레이커스가 애쉬를 그냥 다운시킬 수 있거든요.
예,
자, 에어본.
자, 코드라고 하면서
중요하죠.
아, 네, 이런 식으로 경기가
근데
그런데
이루어지면 체이서 쪽에서
자, 스위치, 스위치
이런
유지력 바탕으로 버틸 수
봐야죠.
쇼이치 쇼이치가 쇼이치가
있거든요.
스위치 봐야 되는데.
쇼이치가 루미널
오, 네, 쇼이치 여기서 이스키라 맞춰놨고 단건 순서 들어갑니다.
좋아 좋아 좋아.
쇼이치!
오!
스위치, 화이트 브레이커스의 고점
쇼이치 쇼이치
루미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아 근데 근데
동해라면.
아, 네, 이거는 안 돼요. 그래서 살리는 판단으로 가나요? 하지만 여기서 끊을 수가 있거든요.
예. 오!
자,
동해가 이겼어요!
와! 동해!
밝히기가 너무 쉽지 않다 보니까 띠봉 선수가 그 각을 잘 만들어줘야 되는데 일단 옆으로 잘 돌았고요.
아, 그래서 그거를 뚫기 위해 얀이 일단 돌아봅니다.
자, 어, 근데 너무 아픈데요.
와, 아니 헤이즈의 데미지가 너무 강해요 이거.
아, 헤이즈가 이게 딜, 딜이 이상한데요.
예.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어, 이거 아닌 것 같다. 이거 아닌 것 같다.
아, 문제는 이거 휴식하고 와도 체력이 시간이 너무 없어서
어,
아니야, 근데 해야 돼.
일단 어떻게든 해야
그래서 어, 그래서
해야 돼.
되는데
해야 돼. 해야 돼.
아, 못해요.
아, 어쩔 수가 없어.
어, 예.
하지만 와.
아! 그에게 만두 먹으면서 쫓아가 봅니다.
자, 그래도 오, 모종 선수 자, 카티아도 지금 poking 굉장히 잘해줬고요.
예, 어, 뜨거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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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경과, 어, 잠깐만요, 이게
어어어.
하지만 기절 이후에
매우?
자,
자, 요러면은
잠깐만, 이거 인구가 갈라졌는데?
갈라진 거 잡아줄 수 있나요? 메롱? 자, 일단 못 잡았어요.
예, 그래서 삼다수가 일단 뒤로 가서 휴식 한번, 아, 휴식 끝났어요. 휴식 끝났어요.
오히려 이런 궁극기 소모가 지금 메롱팀 쪽에서 많이 됐기 때문에요.
예.
맞습니다.
휴식하고 들어가면은 또 다른 형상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인구 뒤로
네.
그렇습니다.
돕니다.
인구 크게 도는데 이미 파악이 됐고 이거 그냥 천천히 제로진 선수 poking 들어간 다음에 들어가자 인 것 같은데 와, 먼저
예. 그래서 목표는, 목표는 프리야!
와!
그리고 춤추자!
이후에 들어가는 일방적인
춤추자!
야, 이게
딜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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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만두, 만두.
에이에스디죠?
오!
어?
어!
어?
만두가!
어?
보조,
자, 어?
일 대일!
보조,
잠시만요.
일 대일!
보조, 보조, 자, 보조.
스킬 샷 대결! 스킬 샷 대결!
소총수냐, 중앙이병이냐?
아, 근데 보조, 보조.
오!
오!
잠시만요!
와!
아!
제로제!
제로지!